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이제 오월 달부터 고삼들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개학을 하게 되는데, 음, 저희들도 어, 곧 또 얼굴을 볼 수 있을 줄 생각합니다. 어, 이제 일단 대예배, 일 부 예배, 이 부 예배만 개방이 되었는데요. 여러분 가운데서도 또 참석이 가능한 친구들은 와서 함께 예배했으면 합니다. 먼저 우리 기도하고 우리 중고등부 예배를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사월도 거의 다 끝이 나갑니다. 시간이 흘러갑니다. 이 시간 속에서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질문해 보게 해주십시오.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질문하는 시간이 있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또 배우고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어, 태양이가 요즘 어, 돈을 쓰고 저축하는 것에 대해서 어, 이제 배우고 있습니다. 경제에 관련된 책을 한 권 사서 읽고 있는데 그 책에 외상과 가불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외상이 뭐고 가불이 뭔지 저한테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여러분, 외상은 우리가 물건값이 없을 때 음, 나중에 그 물건에 대한 값을 지불하기로 하고 물건을 미리 가져오는 걸 우리가 외상이라고 하고, 가불은 근로자가 어떤 일들을 하고 어, 한 달의 어떤 기간을 채우고 나서 월급을 지급받아야 되는데 돈이 궁하니까 미리 땡겨서 지급받는 것을 우리가 가불이라고 말을 합니다. 태양이가 저한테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럼 왜 외상을 하고 가불을 하는가? 왜 사람들이 외상을 하고 가불을 하는가 저한테 물어봤는데요. 그 이유는 자기에게 얼마의 돈이 있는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고 물건을 소비하고 사고 싶은 대로 먹고 싶은 대로 살 때 사람들은 외상을 하게 되고 또 가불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인생은 이렇게 단순하지 않고 정말 부득이한 일로 인해서 외상하고 가불할 수 있지만, 보편적으로 볼 때, 젊은 친구들을 볼 때 이 외상하고 가불하는 삶을 사는 친구들은 자기에게 있는 한정된 돈을 계획성 있게 쓰지 않을 때 외상과 가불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나지요. 예전에 한참 유행했던 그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에서 Show me the money 치면은 돈이 막 생기는데, 삶이라고 하는 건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한정된 시간, 한정된 돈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을 뿐입니다. 돈만 그런 것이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듯이 시간도 그래요. 시간도. 그래서 시간에 대해서 철학자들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 죽음을 향해 가는 것이다. 우리는 다 죽거든요. 시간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가운데 나도 빨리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간섭받지 않고 내 맘대로 살고 싶다. 그런데 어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철학적인 의미에서 보면, 생물학적 의미에서 보면 죽음을 향하여 더 빨리 가까이 다가가는 것이 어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 설교 첫 서두에 무거운 이야기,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해요. 현대인들의 그 삶의 트렌드 가운데 하나가 소확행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소확행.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 이것이 현대인들의 트렌드입니다. 현대인들이 추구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가생활, 또 가정들이 캠프를 떠나고 취미생활을 갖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왜냐하면 현대인들은 행복을 가장 최고의 가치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인생을 의미 있게 살려면 죽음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뭔 소리냐? 왜 이 무거운 죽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와야 행복할 수 있느냐? 여러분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요. 이런 예를 들어볼게요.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수업할 때 저는 국민학교를 나왔는데 저희들은 그 백목으로, 분필로 청색 칠판에다가 선생님이 수업을 했어요. 왜 선생님이 청색, 짙은 청색에다가 백목을 썼을까요? 짙은 색깔이어야지만 백목의 글씨가 분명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은 화이트보드를 사용하지 않나 싶어요. 화이트보드도 마찬가지죠. 하얀색 바탕에 검은색 마카를 써야지만 글자가 보입니다. 미술에서는 이걸 보고 명조대비라고 하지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죽음이라고 하는 인생의 바탕을 깔아놓고 인생을 적어나가야 분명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살 것이 아니고 나도 이 인생을 언젠가는 끝마쳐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살 때 인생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말이죠. 한국의 기업 가운데 세계적인 name value, 가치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삼성 기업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세계적으로 이름 있는 기업들이 나와요. 아마존, 애플, 구글. 그 다음에 여러분 밑에 오 위에 삼성이 있습니다. 작년보다 한 순위가 떨어졌더라고요.
이 삼성의 지금 현재 회장이 이제 이재용, 그 다음에 어, 또 이건희 회장, 이런 분들 여러분 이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름이 이 삼성을 창업했던 분이 이병철 회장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삼성의 창업주. 이 삼성의 창업주가 노환으로 죽음에 이르게 되었을 때 했던 일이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의학적으로 생명을 연장할 수 없고 죽음의 자락에 이르렀을 때 이 어르신이 했던 일화가 전해져 오거든요. 그는 병상에 누워서요, 필경사, 필경사가 뭐냐면 내가 하는 이야기를 받아 써주는 사람 보고 필경사라고 그래요. 이 필경사한테 내가 하는 질문을 받아 적게 해서 스물네 가지의 질문을 던집니다. 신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가? 지구의 종말은 언제 오는가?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죽었다고 하는데 왜 죄를 짓도록 내버려 두는가? 라고 하는 철학적이고 신학적인 질문들을 그가 뱉어냅니다. 그는 종교를 믿지 않았습니다. 평생 돈 버는 것, 사업하는 것, 회사 운영하는 것, 거기에 목숨을 걸었어요. 잠이나 제대로 잤겠습니까? 무엇을 보든지 간에 상품을 개발하고 어떻게 하면 팔아볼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평생 연구한 사람이죠. 거기에 인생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직원보다 먼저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고 이렇게 살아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한 기업을 세워놨겠, 세워놨겠지요. 그런데, 그런데 죽음 앞에서 그가 평생도록 하지 않았던 질문들을 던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신은 있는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런 질문들을 그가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건, 이건 자기가 반드시 통과해야 될 인생의 마지막 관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이 배웠고 경험했고 돈을 벌었지만 그걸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 앞에 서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자신이 벌어놓은 것, 결국은 다른 사람의 손에 넘어갈 수밖에 없고 이제는 홀로 죽음이라고 하는 문제, 도대체 그게 뭘까? 신은 있는가? 이거에 대하여 그는 질문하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만일 이병철 회장이 행복했다고 하면 그런 질문을 안 던졌을, 안 던졌을 것 같아요. 예. 그냥 그 마음에 두려움이 컸을 거예요. 돈으로 해결할 수 없고 자기 인맥, 자기 밑에 부하 직원이 몇만 명이나 되잖아요. 그걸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 앞에 서게 되니까 질문하게 되었겠죠. 이 이십사 가지의 스물네 가지의 질문을 필경사가 받아줬고 박이봉 신부님이라고 하는 분한테 이 질문지가 전달이 됩니다. 답을 찾기 위해서. 그래서 이 신부님이 이제 이병철 회장, 꺼져가는 이제 촛불과 같은 이병철 회장과 한 신부님을 대동해서 만나려고 하던 차에 돌아가셔요. 만나지 못하고 죽어요. 답을 듣지 못하고 죽어버립니다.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질문지가 전해져 오다가 그 질문지를 가지고 쓴 책이 바로 차동엽 신부님의 잊혀진 질문이라고 하는 책이에요. 예, 제가 들고 있는 잊혀진 질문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 질문지를 배경으로 이 책을 써 내려갔어요. 신부님께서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자 하는가? 사람은 죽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죽는다는 것을 죽음에 이르러서야 기억하고 살지 말고 지금 기억하고 살 때 우리의 남은 삶을 후회 없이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상을 보는 친구들한테 한번 질문해 볼게요. 결혼식에 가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장례식에 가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근데 결혼식에 갔다 왔을 때하고요, 장례식에 갔다 왔을 때하고요, 질문이 다릅니다. 느끼고 오는 게 달라요. 결혼식에 가면 야, 신부 축가 잘 부르더라. 거기 뷔페 맛있더라. 나는 어떤 드레스 입을까? 이런 것이 질문이 거의 다입니다. 근데 여러분, 내 친한 친구가 죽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다. 그래서 장례식에 다녀왔다. 그러면 질문 자체가요, 굉장히 깊어집니다. 사람은 뭘까? 사람은 왜 죽는 거지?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내가 죽으면 누가 가장 슬퍼할까? 라고 하는 인생에 굉장히 심오하고 깊은 질문들을 갖게 되어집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전도서 칠 장 이 절인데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예. 초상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하죠. 왜냐? 사람의 결국의 끝이 이렇다. 우린 결혼 안 하고 살 수도 있어요. 그죠? 우린 결혼 안 하고도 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초상집에서 우리 인생을 마치는 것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인생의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죽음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 대하여 깊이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피씨방에서 열심히 게임하고 있는 친구들이나 또 유흥업소에서 열심히 자기 인생을 즐기는 친구들이 죽음 생각하겠어요? 그런 질문들 다 잊고 산다고요, 여러분. 그러나 내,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혹시 죽음을 맞이하게 되거나 또 내가 장례식에 참석을 하게 되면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하게 됩니다. 인생은 뭐지? 왜 이렇게 죽는 것이지? 도대체 죽음은 뭘까? 죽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 그런 질문들을 하게 되기 때문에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라, 이렇게 전도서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주에 제가 가인의 사람과 아벨의 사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지금 계속 전하고 있어요. 세상은 누구를 주목하느냐? 가인을 주목해요. 왜? 앞서가니까요. 잘났으니까요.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으니까 가인을 주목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도 우리들에게 돈 벌어라, 좋은 대학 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틀린 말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주목받고 살려면 강하고 인재가 되어야 하고 실력이 있어야지만 사람들이 쳐다봐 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인의 삶을 산다고 해서 인생에 문제가 없겠습니까? 문제가 있어요. 죽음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죽음을 피할 수 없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고 배웠고 또 많은 다양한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 가지 스킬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도 고통스럽고 괴로운 날을 만나거든요. 그럴 때 그들이 해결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 더 큰 야망을 가지면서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더 큰 야망으로 시선을 옮겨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쳐다보려고 하지 않는 거죠. 지금 힘든 문제가 있어요. 가정에도 있고 인생적으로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더 큰 야망을 가지면서 그걸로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덮어버리는 거예요. 예. 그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죠. 또 다시 직면하게 될 겁니다. 두 번째로 이 가인의 사람들이 문제를 덮는 방법은 쾌락이나 유흥을 통해서 내 말초신경을 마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재벌들이나 연예인들이 프로포폴이라고 하는 약물을 통해서 중독되기도 하고 그것으로 인해 사망에 이르기도 하잖아요. 왜 그렇죠? 힘드니까요. 외로우니까, 고독하니까. 무대 위에 내려오면 나 혼자이고 내가 살아내야 될 삶이 너무나도 힘들고 버거우니까 이런 약물을 통해서 자기 인생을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해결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망가진 마음으로 또다시 대중 앞에서는 어떻게 서야 돼요? 리더십이 있고 멋있고 화려하고 아무런 문제 없는 사람처럼 서야 되는 이중적인 삶 속에 그의 내면이 점점 황폐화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바로 가인이 추구하는 삶입니다. 간, 지난 시간에 가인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잔혹함에 대해서 우리가 봤잖아요. 그 화려함 뒤에 숨겨져 있는 잔혹함들, 절대로 우리가 닮고 추구해야 될 인생은 아닌 것이에요. 반면에 아벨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아벨은 죽었어요. 근데 아벨이 죽었는데 하나님이 다시 이 가정에 자녀를 주지요. 그 자녀의 이름이 셋이었습니다. 그리고 셋은 에노스를 낳았습니다. 에노스의 이름의 뜻은 약함이었습니다. 죽음이었습니다. 가인의 사람들이 강함을 추구하고 속도를 즐겼다면 아벨의 사람들은 그렇지 못했어요. 우리 가운데 왜 나만, 왜 우리 집만 이라고 하는 아픔을 가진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에노스가 바로 그런 가정 아니었겠어요? 가인의 사람들은 성을 짓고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는데 이 셋의 후손들은 뭐예요? 약해요. 거기에서 어떤 특별히 걸출한 인물들이 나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가운데 거울을 보면서 내 자신이 그냥 한심스럽고 성적표를 받아올 때마다 한심스럽고 또 부모님이 다른 집의 자녀들과 나를 비교할 때마다 초라해 보이는 그런 친구도 있을 거예요.
또 어쩌면 평범하고 보통의 가정을 꾸리고 싶은데 그렇지 못한 환경 속에서 살면서 남들한테 속 시원하게 말하지 못한 가정의 아픔을 가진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에노스의 가정이죠. 약함의 가정이죠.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여러분, 놀라운 게 뭐냐면 성경은요, 이 세상의 약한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희망의 이야기를 써내려간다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세상이 주목하는 것도 강한 사람들인데 세상에 희망을 주는 사람들은 그 약함을 인생의 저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 약함을 인정하며 가는 사람들을 통해 세상 사람들이 도리어 희망을 보더라. 그것을 우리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셋이 아들을 낳고 에노스라고 지었고, 그 에노스 이름은 죽음이고 약함이지만 그 죽음과 약함 속에서 그들은요, 영원히 강하신 이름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리로 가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어떻게 보면 저주받은 인생인데 오히려 인생의 약함 때문에, 약함 때문에 그 약함을 통하여 가장 강하신 분 곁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찾게 되었던 것이었죠. 이 에노스, 약함, 그들도 전에는 가인처럼 되고 싶었을 거예요. 어디에서 그것을 볼 수 있냐면 사 장 이십육 절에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비로소. 전에는 안 불렀다는 거예요. 전에는 자기들도 가인의 삶을 추구한 거예요. 일류대학 가기 원하고 떵떵거리게 살기를 원하고 기왕이면 외제차 타기 원하고 그런 삶을 살기 원했었지만 인생의 약함 속에 빠져들다 보니까는요, 그런 것이 나를 보장해 주는 게 아니구나. 그게 인생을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아니구나. 그걸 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서 만들어진 그 어떤 것을 구하기보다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을 향하여 그들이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을 예배했다고 하는 말이고요. 하나님을 예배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이것을 고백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는 자는요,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은혜를 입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 보시면은요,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벨이 죽었을 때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다 끊겨진 것 같은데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다시 그 이야기를 이어가시도록 셋을 주십니다. 이게 바로 성도에게 있어서 소망의 이야기예요. 분명히 그 길은 끝났어요. 끝났기 때문에 다른 선택이 없어요. 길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또 다른 길을 열어주셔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자기의 삶을 걸어가도록 우리의 길을 열어놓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요, 약한 날, 그 약한 날을 저주하며 보내기보다는 그 답이 없고 끝난 그 지점에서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가인의 사람도 아벨의 사람도 다 캄캄한 밤을 만납니다. 그런데 아벨의 사람들에게는 그 캄캄한 밤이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칠판처럼 짙은 색이지만 그 짙은 색을 통해 그의 인상이, 인생이 분필처럼 더 빛이 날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요, 짙은 인생의 어두움이 도리어 배경이 되는 것이지 그 어둠에 삼키운 바 되지 않는다. 셋을 주신다. 셋을 통하여 하나님이 다시금 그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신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 혹시나 상처로, 가정의 아픔으로 인하여서 우리 집은 왜 이래? 우리 집은 에노스야, 약함이야, 죽음이야, 이렇게 밖에 말할 수 없는 친구들이 있다면 거기서 하나님이 다시 다시 일하시게 하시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그걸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셔서, 그것을 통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으로 다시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약함을 저주의 기회로 삼지 말고 하나님을 찾는 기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까? 나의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기회로 삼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나중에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소망을 주는 사람이 될 겁니다. 저는 한 가지 어르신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어르신들은요, 자기의 인생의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무엇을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 같냐면, 내가 찢어지게 가난했는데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먹고 살게 되었습니다. 이걸 자랑해요. 찢어지게 가난한 걸 자랑으로 여긴다 이 말이에요. 그때 찢어지게 가난할 때는 그 찢어진, 그 찢어지게 가난한 것이 여러분 저주였어요, 자기한테. 왜 우리 집만 이래? 근데 살아놓고 보니까 어때요? 내가 그때 찢어지게 가난한 것이 자기한테는 이제 뭐가 되냐면 인생을 자랑하는 배경이 되어 있더라 이 말이에요. 배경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되도록 더 찢어지게 가난했다라고 설명하려고 애를 쓰십니다. 예. 인생을 살아보면 여러분, 그때 그 순간에는 그것이 수치였고 절망이었지만 버티고 인내하고 다시 살아내다 보면 그게 오히려 참 잘된 인생의 배경일 수 있다라고 생각한 날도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한부모이든 다문화 가정이든 어떤 가정이든 아버지가 술에 취해 있든 여러분이 경제적으로 어렵든 분명히 힘든 건 맞아요. 고통은 다 힘들어요. 고통은 다 힘들어요. 힘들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어떤 위로를 받아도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 거기서 여러분의 인생을 접지 마십시오. 이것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다시 살아내십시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다시 걸어가는, 다시 걸어가는, 버티는, 살아내는, 공부는 안 할지라도 학교에 가서 앉아 있어 보는, 버텨보는, 예, 그런, 그런 인내와 믿음을 여러분들이 갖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런 백성을, 약한 백성들을 찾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십니다. 그걸 꼭 여러분들 믿으시고 다시 한 주를 살아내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에노스, 셋의 후손들은 약했습니다. 가인의 후손들은 뻥뻥 인생 큰 소리 치면서 걸어갈 때 셋의 후손들은 자랑할 만한 게 없었습니다. 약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약함을 통하여서 그들은 죽음에 이르러서야 던질 질문들을 바로 그 약함 속에서 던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가운데에 약함으로 인하여, 왜 나만이라고 하는 문제들로 인하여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한 채 억울하고 아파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내가 비록 셋처럼 에노스처럼 약함 속에 있지만 그 약함을 저주로 삼지 않고 버티며 인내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라. 내가 희망의 사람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여기에서 멈추게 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걷게 하시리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오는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믿음을 주시고 새로운 소망으로 찾아와 주시옵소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힘내시고요. 예. 여러분, 저도 누군가한테 이야기할 수 있는 인생이 되었는데 여러분은 더 큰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있는 모습으로 여러분 인생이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십시오. 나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십 초든 이십 초든 힘들 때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를 도와주십시오. 기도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